어지럽네.
이 층에 사람?
어, 확인했어.
그렇게 김밴드의 엑스카이로스는 개같이 멸망했다.
조심. Nice. 질러야 될 듯?
오른쪽.
아직 안 끝났어?
Nice.
역정각 보고 있어. 오토바이 쪽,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오토바이, 오토바이 하나, 오토바이 하나.
Blue다, blue.
Nice.
아룬이 아니었어.
아룬인데?
차고 이 층에?
어.
아, 있는 것 같아. 체육관에 하나.
아,
체육관 복도. 노텔 뚫려있음. Nice. 걔밖에 없었어.
나 밑으로 떨어진다, 그냥. 저기 창문 열릴까봐.
체육도 밑에.
사이트 일 층이었어?
응.
와, 있다. 형, 캐시 계단에 있다. 캐시 계단 하나랑 외부 하나인데, 그러면? 어? 어? 어.
뒤에.
도망간다. 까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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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 사계 외부 해놔.
수원.
사계, 사계 지하 쪽에 저거. 오상.
수원, 가만히 있어. 오. 왜 못 버린 거 같지, 내가 보기엔?
그냥
사이트까지. 이제 바리케이드 쪽만 보면 될, 바리케이드래. 계단 쪽만 보면 될 듯?
지하에서 올라오는 거 카운터 쳐줄게. Main 로비 push해봐.
어떻게 살았냐?
오케이.
너 안 쐈냐? 에이씨.
Main 로비 올라오던 거 컷.
Last 사이트.
Nice.
Nice.
씨발. 오, 씨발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야.
아이씨, 내가 죽을 뻔했는데요.
장전하고 있었어.
아! Help! Help! Help me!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아우, 계속 있네, 히바나. 한 반피. 다운이다. 나이스.
카카나?
나이스. 몽타이 혼자 아니야, 그러면? 아니네, 친구 있네.
뭐야, 나가, 나가서
어이. 어, 설한다.
미친 몽타뉴.
나이스.
<laughs> 미친놈인가?
<laughs> 이디제 이상한 데 올라가 있어.
잡았으면 그치.
리얼.
깜짝이야. 우리 팀이구나.
으 잡았네? 어, 갯누.
이 개새끼 좀 맞아라! <laughs>
아니, 나, 나 앞에 에코한테 맞고 죽어가지고 수류탄 떨궜는데 누구 죽음.
아, 떨어졌다. 될 것 같은데?
엘라 있다. 이 층에 엘라.
이 층에 엘라? 이 층 어디 쪽?
왜?
브이아이피?
근데 미친놈
야, 뒤에도 있다. 나이스. 엘라 저기 있음. 저쪽으로 갔다. 오, 나이스.
샷건.
근데 방패로 한 두 번 막은 것 같은데, 엘라 총? 아까비.
와.
저기 머리가 아니야?
그니까. 어깨 맞았어. <laughs> 슬래시 내절 개웃기네.
어, 이거 지성씨 스킨 이쁘다.
쟨 못 본 거야? <laughs> 쟨 못 본 거야?
지성씨 스킨 이쁘다.
오.
화장실 조심. Nice.
오.
Drop shot.
Drop shot. 그냥 펄스.
쉣.
주방 하나 더 조심.
주방 하나 더
Red bar에 하나 있는 듯.
Red bar 애쉬가 지금 째고 있어.
애쉬 지삼십육 리플렉스임. 바 뒤에 있는 것 같은데. Red bar.
내 앞쪽에 하나 있는데. 원 대가리 난리 난다?
Nice.
아닌가? Blue bar 조심. Red bar 안 나오거든? 어? 딴 데 있다.
아, 뒤에네?
Nice.
어 씨발 이게
아, 진짜.
섬광으로 주의를 분산?
<laughs>
어, 뭐가 날아가는. <laughs> 어, 손 깔려있어. 내려왔어.
아, 좋았는데. 아, 봤는데. 아, 씨. 쏘면서 줌을 못했어.
가비.
환실인.
명전 조심. Nice.
Nice.
명전 조심.
명전 쪽, 명전 쪽 하나.
명전 히바나. 레펠은 내려갔고.
살리는 모름. Nice.
Nice. Last 명전 쪽 히바나.
Last 명전.
명전 외벽 뚫는다. 히바나 지금.
브이아이피 외벽 뚫림. 브이아이피 우리 아론이 있음. 오오오.
명전 외부, 명전 외부. <laughs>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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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론이 뭐해.
막아버려.
Nice.
죄송합니다, 교수님.
<clears throat> 레펠이 있네.
영레펠이야?
총소리랑 겹쳐서 못 들었다. 아니, 애쉬 잘렸어.
죽었네.
예전에 똑같은 거
아론이도 잘렸어. <clears throat> 또 하나 잘렸어.
안 돼! 나 고독 퀘스트 깨야 돼!
Last 삼 층인가? Last 삼 층. 거기 엘라.
여기? 아야.
계단 조심. 오.
오, 미친놈아! <laughs>
뭐지?
안 죽잖아, 몽타뉴라.
수류탄이 떨어졌는데.
나와.
두 명이야. 여기 아론이 펀치돼 있는데도 한 명 있다. 여기 머리 딱.
저따 특능을 몇 개를 쓰는 거야, 저 새끼는. 여기 딱 머리.
아, 저거 깼네. 어, 복.
옮겼다, 자리. 들면 어쩔 건데. 왜 깜짝이야. 니들아 여기 좀 봐줄래? 아예 안 봐줘도 돼. 아우, 씨.
이,